안녕하세요. 방구석 성경 만담 시간입니다. 지난주까지 사무엘 하가 끝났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번 주에 이제 열왕기 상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열왕기 상부터 들어가면 또 이제 왕들 이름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좀 약간은 내용은 특별할 게 없는데 또 이해하기는 좀 약간 복잡할 수 있어서 그 전에 열왕기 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까지 우리가 여호수아서부터 사무엘 하까지 살펴봤거든요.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 보려고 합니다. 여호수아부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는 번외 요약이니까 빼고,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 사무엘하, 이것을 약 15분에서 길게는 20분 사이로 요약을 해보려고 하는 이런 엄청난 시도를 한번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구석 성경 만담 시간에 여호수아부터 사무엘하까지 내용만 전체적인 흐름 좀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들 좀 가지려고 합니다. 좀 번외 이야기인데요. 방구석 성경 만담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시작됐냐면, 처음에 이제 제가 우리 수요 성경 공부가 수요일날 성경 공부 위주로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임이 힘들어지면서 수요일은 이제 이런 온라인 성경 강의로 좀 대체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저희 우리 사랑의 교회 영상을 담당하고 있는 청년이요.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제목을 어떻게 할까 본인 생각하다가 이 방구석 성경 만담이라는 걸로 제목을 잡아줬어요. 너무 제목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자, 너무 좋다 그랬는데, 요즘에 많은 교회들이 이 방구석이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어요. 매일 성경에서도 방구석 세미나, 방구석 성경 세미나, 방구석 수련회, 이게 방구석이라는 게 그때 우리 교회 청년이 이걸 해줬을 때, 그때 이 저작권을 해놨어야 되는데, 이 방구석, 그렇습니다. 여담이고요. 이 방구석 성경 만담 오늘 좀 함께 빠르게 여호수아부터 사무엘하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2분이 지나갔어요. 빠르게 보겠습니다. 먼저 여호수아서인데요. 여호수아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의미적으로 네 단어를 기억하시면 돼요. 약속, 정복, 분배, 약속. 약속, 정복, 분배, 약속. 처음에 약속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호수아 혹은 또 이스라엘, 내가 승리하게 해주겠다. 내가 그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약속하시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정복, 점령. 그래서 약속하고 정복하고, 그리고 나서 그 땅을 분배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약속은요, 마지막 네 번째 나오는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정복했고 그리고 그 땅을 분배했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렇게 약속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짧게 여호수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불러서 약속을 하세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모세와 함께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거다 약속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 약속을 받고 힘을 내요. 힘을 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정탐꾼들을 여리고성에 보냅니다. 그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에 가서 라합을 만나요. 기생 라합을 만나는데 그 기생 라합이 하는 말을 통해서 또 한번 하나님 약속을 해주시는 거예요. 기생 라합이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은 이미 다 무너져 있다. 그들의 마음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승리에 대한 약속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정탐꾼들은 라합의 입술을 통해서 또 그 하나님이 승리해 주실 거라는 것을 다시 한번 듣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넙니다. 요단강을 건넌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거잖아요. 이 전쟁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죠. 일종의 약속으로 볼 수 있죠. 요단강을 건넙니다. 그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요, 딱 그 내용이 나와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가나안 족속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하여 마음이 간담이 녹았다, 무서워한다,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미 승리가 다 약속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요단강을 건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할례를 행합니다. 원래 할례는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이 약속을 주신 거거든요. 너희가 내 백성이라는 증거로 할례를 행해라. 그런데 그들이 이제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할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리고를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여리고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행하죠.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납니다. 그 만나는 사건을 통해서 아, 이 전쟁, 이 정복 승리하게 되겠구나. 그러니까 약속이에요. 약속을 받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정복 전쟁입니다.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고요. 제가 또 설교 시간에 많이 인용하는 스토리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정복합니다. 아이성을 정복합니다. 물론 아이성 정복하는 과정에서는 한 번의 실패가 있죠. 아간의 범죄, 또 뭐 아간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실패도 있지만 어쨌든 아이성을 정복합니다. 정복하고 그 아이성까지 정복된 것을 보고 가나안 족속 중에 있던 기브온 족속이 이제 이스라엘 편에 붙어요. 아, 우리는 이스라엘 편에 붙어야겠다. 그래서 멀리서 온 것처럼 가나안 족속이 아닌 것처럼 속여서 이스라엘 백성과 동맹을 맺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있는 많은 나라들을, 많은 민족들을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민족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리고도 점령당했고 아이성도 점령당했고 기브온도 이스라엘 편에 붙어버렸고 이제 우리 각개격파 당하면 안 되겠다. 하나로 힘을 모으자. 남과 북 이렇게 연합을 해요. 근데 남과 북 연합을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어차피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이 병력의 싸움에 아니니까 병력의 많고 적음이 승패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니까 그들이 크게 뭉치면 뭉칠수록 전쟁이 줄어들 뿐이죠. 뭐 남쪽에서 승리하고 북쪽에서 승리하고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 이게 여호수아에서의 큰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땅을 분배해 주거든요. 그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줍니다. 정복한 지역도 분배해 주고요. 아직 정복하지 못한 지역이 남아 있거든요. 정복하지 못한 지역까지 분배해 줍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거니까 너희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그거거든요. 분배를 해줘요. 이 분배 이야기에서 나오는 게 이 갈렙의 이야기죠. 갈렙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모세한테 찾아가서, 여호수아, 죄송합니다. 여호수아를 찾아가서 우리가 예전에 그 12정탐꾼으로 함께 갔을 때 그 모세가 나에게 약속해준 그 약속을 나는 기억한다. 그래서 나에게 이 땅을 달라. 근데 그 땅이 굉장히 좋은 땅, 비옥한 땅이 아니라 점령하기 어려운 땅을 달라 그래요. 본인이 점령하겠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점령할 수 있다. 그렇게 점령하기를 원한다고 달라고 했던 땅이 어디냐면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갑자기 왜 목사님 헤브론을 강조하시지? 헤브론이 나중에 다윗 성이 돼요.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까지 다윗이 다스리던 성, 헤브론 성. 갈렙이 점령을 합니다. 그렇게 땅이 분배가 돼요. 근데 이제 땅 분배에서 약간 좀 독특한 게 하나 있죠. 정복하지 않았는데도 미리 땅을 분배해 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앞으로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돼요. 정복하지 못한 땅을 분배해 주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의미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거든요. 나중에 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분배가 끝나고 나서 여호수아가 자기가 나이가 많고 이제 자기 생명이 끝날 것 같다, 사명이 끝날 때 같다라는 걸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죠. 모아서 그렇게 말합니다. 나와 우리 집은 하나님만 섬길 거다. 너희는 어떻게 하겠냐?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약속을 해요. 약속을 하고 이 여호수아서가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을 주겠다는 약속 여호수아를 통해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하고요. 그리고 그 땅을 분배합니다. 분배하는 과정 중에 이 가나안 땅을 다 점령하지 못했어요. 점령한 땅도 분배하고 점령하지 못한 땅도 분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계속 하나님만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하는 이야기로 여호수아서가 끝나요. 자, 그리고 사사기로 넘어가는데요. 사사기로 넘어갈 때 이 점령하지 못한 땅이 문제가 됩니다.
다 정복하지 못한 땅이니까 그걸 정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 정복하기를 좀 두려워해요. 그리고 정복하지 않으려고 해요. 이게 우리가 힘이 약해서 정복하지 못하겠어요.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힘이 약해서 정복하지 못하겠어요 라는 표면적인 이유 밑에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면 함께 하신다. 전쟁은 하나님으로 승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까 이 가나안 족속들의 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곳에 철병거가 많아서, 그러니까 그들의 무기가 좋아서 우리가 점령을 못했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 가나안 족속의 무기가 좋아서 점령을 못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해서 이 점령하지 못한 거거든요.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있잖아요. 뭐 순종하라, 사랑하라, 용서하라. 그때 우리는 상대방이 강팍해서 못하겠어요. 상황이 안 돼서 못하겠어요. 물론 맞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너머 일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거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사기는 그걸 못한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정복하러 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해요. 사사시대 이제 그러니까 여호수아 다음이죠. 그 사건 다음에 백성들이 계속 정복을 해 나가야 되는데 정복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너희가 지금 정복하지 않지. 너희가 지금 나를 의지하지 않지. 오히려 너희는 가나안 족속 중에 힘이 없는 족속들조차도 정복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너희의 노예로 삼으려고 하고 너희의 이로운 대로 너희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서 내 말 순종하지 않지. 그러면 이제 나도 너희가 더 이상 가나안 땅에 있는 민족들을 쫓아내지 못하게 하겠다. 그들을 남겨두겠다. 그리고 그 남겨둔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가나안 족속에 있는 민족들을 다 물리치고 다 점령해야 되는데 점령하지 않고 남은 그 민족들이 오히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게 될 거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사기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생하는 이야기. 이걸 좀 저는 우리의 믿음의 삶으로 좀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정복하라라고 말하는 죄의 문제가 있잖아요. 점령하라. 그런데 우리는 이게 자꾸 남겨두려고 해요. 남겨두면 반드시 올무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뭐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뭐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 죄를 그 사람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하루가 지나 그 해가 지기 전에 그걸 풀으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남겨놨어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좀 껄끄러운 것을 사과하지 못하고 그냥 내가 화가 나니까 억울하니까 그걸 풀지 않고 남겨놔요. 그러면 그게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올무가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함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시처럼 남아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죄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히 다 없애버리라 그런데 없애지 않아요. 그러니 그 문제로 계속 넘어져요. 계속 넘어지는 이야기가 사사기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넘어지죠. 힘들어요. 하나님 어떡해요. 그럼 하나님 그때마다 사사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삼손 12명의 사사를 세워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복해서 넘어집니다. 하나님은 반복해서 은혜를 주셔서 계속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 삶 보면 알잖아요. 넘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순종하지 못할 때 있지만 하나님이 계속 일으켜 세워주시죠. 그 내용이 사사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사기를 보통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해서 넘어진 이야기라기보다 하나님이 반복해서 은혜를 주신 이야기, 살려주신 이야기, 세워주신 이야기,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사사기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삼손까지 사사기에 등장하는 12번째 사사 삼손까지 이야기가 끝나고 나면 다른 이야기가 좀 나와요. 단지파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레위인의 첩 이야기가 나와요. 뭐 단지파 이야기는 단지파가 하나님을 제대로 못 섬긴다 그냥 그런 내용입니다. 자기들 스스로 그냥 제사장을 세우고 우상을 세우고 막 그런 단지파의 모습. 또 레위인이 첩을 두고 그 첩이 융간당해서 죽고 그런 상황에서 또 레위인이 그 첩의 시신을 또 12토막 내서 각 지파에 보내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또 전쟁이 일어나고 굉장히 좀 입에 담기 또 싫은 힘든 그런 사건들이 벌어져요. 그 사건을 통해서 말해주는 게 뭐냐면 사사시대가 얼마나 타락한 시대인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건가, 그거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게 사사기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서에서 다 정복하라. 그리고 정복하지 못했지만 땅을 다 나눠줬어요. 그 땅을 다 점령해야 되는데 점령하지 못하니까 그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온 이야기. 그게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계속 은혜를 주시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 문제를 잘못 파악해요. 우리가 자꾸 넘어지는 이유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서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왕이 없어서 그렇다. 그래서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세요. 이렇게 접근하는 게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에 가보면 왕을 세워주세요. 그래서 세워준 왕이 사울 왕이거든요. 근데 그 사울 왕이 처음에는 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전쟁에서 승리도 하고 하나님을 잘 붙드는 것 같더니 그들이 이제 금방 사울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죠. 뭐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사무엘상이.
사무엘상을 좀 짧게 요약하면 제일 처음에는 이제 엘리 제사장이 나와요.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시대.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도 하나님을 뭐 잘 섬긴다고 말할 수 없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한나라는 여인을 통해서 사무엘이 태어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무엘을 붙들어 주세요. 그래서 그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죠. 그 상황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도 좋지만 우리가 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왕 세워줘라. 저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 저들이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왕을 세워줘라. 그래서 세워진 왕이 사울 왕입니다. 그 사울 왕이 처음에는 전쟁을 잘해요. 싸워서 이겨요. 암몬 사람들의 공격도 무찌르고 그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데 사무엘이 도착하기 전에 그가 이 전쟁을 먼저 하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도착하기 전에 제사를 드립니다. 예, 자신의 조급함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이 점점 나타나죠. 그렇게 해서 이미 하나님 눈밖에 한번 나고요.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진멸하라. 그런데 또 진멸하지 않고 남겨두죠. 그때 뭐 말하잖아요. 아니 사실 이거 좋은 거, 좋은 소, 좋은 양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하는 말, 하나님께서는 번제와 그 어떤 제사보다 순종하는 것을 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렇게 이제 사울 왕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러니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죠. 그 왕으로 세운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가장 좀 잘 알 수 있는 성경 구절은 그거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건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성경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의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드러내는 거죠. 그러면 다윗을 가장 잘 드러내는 말씀이 뭐냐? 보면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사무엘에게 내가 사울 왕을 버렸다. 그러니까 더 이상 사울 왕 때문에 슬퍼하지 말고 이제 다른 사람 이새의 아들 중에 내가 왕을 택하겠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이새의 집으로 가요. 이새의 아들들이 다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한 사람 한 사람. 그때 첫 아들 엘리압, 오, 왕처럼 생겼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외모를 보지 마라. 나는 중심을 본다. 그리고 형들도 인정하지 않고 아버지도 인정하지 않던 다윗, 그 다윗에게 그 하나님이 이 사람이다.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죠. 물론 바로 왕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왕으로 세워진 다윗, 그때부터 사실 거의 고난의 시작이죠. 뭐 처음에는 골리앗을 물리쳐요. 물리치고 장군이 됩니다. 그런데 이 또 유명한 이야기 있잖아요. 천천과 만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그 말을 또 사울이 듣고 다윗을 시기하죠. 그때부터 이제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삽니다. 계속 도망 다니는 거예요, 그냥. 이게 주로 사무엘상의 내용입니다. 뭐 도망 다니다가 중간에 뭐 한 두 번 정도 다윗이 사울을 살려줘요. 그러고 나서 도저히 이스라엘에서 도망 다니다 안 되니까 블레셋으로 망명을 가요. 여기까지가 사무엘상의 내용입니다. 이제 사무엘 하의 내용은 뭐냐면 사무엘상 제일 끝에 다윗은 블레셋으로 망명 가 있을 때 이 사울과 요나단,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합니다. 여기서 패배해서 사울 왕이 죽어요. 요나단도 죽습니다. 이 죽음의 이야기로 사무엘상이 끝나고요. 사무엘 하는 그 죽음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제 사울이 죽었잖아요. 요나단이 죽었잖아요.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됩니다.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아직 되는 건 아니고요. 왕이 된 다음에 또 하필 그 한편 이 사울의 아들이 다 죽은 건 아니거든요. 그 이스보셋이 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과 이스보셋 사이에 전쟁이 좀 일어나요. 그러나 결국은 다윗이 나라를 통일하게 되죠. 나라를 온전히 통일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 교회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아니다. 성전을 지으려고 하지 마라. 오히려 내가 너의 집, 내가 너의 가문, 내가 너의 후손들을 세워주겠다. 그리고 네가 성전을 짓겠다는 그 마음 너의 자손 중에서 이루게 될 거다. 그래서 다윗 이후에 솔로몬이 성전을 짓거든요. 그래서 성전을 짓고 싶었던 건 다윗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준비는 다 해놔요. 예, 그렇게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데, 잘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다윗이 자신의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게 되죠. 그 밧세바를 범하고 그 첫 번째 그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죽어요. 그리고 그 다음 태어난 아기가 솔로몬이 됩니다. 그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사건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 반역을 통해서 다윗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죠. 그 반역도 다행히 잘 진압되고 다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윗이 크고 작은 전쟁들 아직 좀 남아있지만 계속 전쟁에서 이기고요. 마지막에 다윗이 이제 하나님께 실수하는 장면이 있죠. 인구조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구조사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인구조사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이 나라를 부강하게 했는가, 교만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마지막에 인구조사를 합니다. 이때 요압이 말리죠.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다윗이 말을 듣지 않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사람이 강팍해지면 또 죄를 범하면 귀부터 막혀요. 귀부터. 내가 꼭 들어야 될 말씀들이 잘 안 들리는 거죠. 나의 이야기로 들리지도 않고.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지 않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어려움이 찾아오죠. 돌림병, 전염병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살려주시죠. 여기까지가 사무엘 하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부터 사무엘 하까지 좀 빠르게 살펴보았습니다. 최대한 단순하게 살펴본다고 살펴봤는데 그래도 시간이 한 20분이 넘었네요. 여기까지가 사무엘 하까지 봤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열왕기 상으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혹여나 여호수아부터 사무엘 하까지 무슨 내용이야? 좀 짧게 알고 싶은데 누가 요약해 준 사람 없나? 그럼 이제 이 내용을 보면 되는 거죠. 방구석 성경 만담, 오늘은 여호수아서부터 사무엘 하까지 요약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주부터 열왕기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